행복한 아침입니다. 9월 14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. 사무엘하 6장 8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무식한 열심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다윗은 기럇 여아림에 70년 동안이나 방치되었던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려고 하였습니다. 그 준비를 위해 화려한 새 수레를 만들었고 잘 준비된 연주단을 꾸몄으며 3만 명의 군중을 모아 그 과정을 함께 하도록 했습니다. 그러나 법궤를 옮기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은 결과로 웃사가 죽었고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 화를 냅니다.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요? 여러 신학적 의미들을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한 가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이러한 화려한 겉으로 드러난 행위보다 소박하고 조촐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제대로 반영된 행사를 원하셨을 것이라는 겁니다. 다윗이 화를 낸 것은 가인처럼 자신이 최선을 다해 준비한 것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지 않았다고 여겼기 때문이 아닐까요? 무식한 열심보다는 본질을 이해한 평범함이 나아 보입니다.